국내산 생물 바지락살하고요. 지금 전복이 굉장히 특가입니다. 특히 큰 사이즈 굉장히 저렴하고요. 아기 돌문어입니다. 이때만 나오는 아기 돌문어 완도산이고요. 정말 싱싱합니다. 그리고 오늘 판장에서 가지고 온 활암꽃게입니다. 보시다시피 싱싱하게 살아있고요. 특대 삼삼이하고 대사이즈 사오미 사이즈 보내드립니다. 활암꽃게는요, 진짜 이맘때만 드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색깔이 노란 건 묵은게인데요. 이렇게 묵은게가 훨씬 더 살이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맛있는 활암꽃게 한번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? 정말 정말 강추합니다. 그만큼 맛있는 활암꽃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판장의 모습인데요. 이렇게 판장에서 찍은 영상입니다. 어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특대 삼삼이하고 대사이즈 두 가지 사이즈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활암꽃게 드셨던 분들 더 잘 아시죠? 너무나 맛있는 활암꽃게입니다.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활암꽃게다 보니까 이 봄철에 나오는 꽃게를 가장 좋아합니다. 그리고 지금 어제 굉장히 많이 나왔던 보길도 미역기입니다. 어, 한 봉지에 삼백오십 그램, 두 봉지 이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미역기는 정말 미역기의 영양분이 굉장히 많은데 부각이나 미역국에 끓여도 먹어도 맛있습니다. 파래 자반입니다. 국내산 파래 자반 애간장에 무쳐 먹고요. 곱창 돌김은 완도산입니다. 그 다음에 건비역, 건, 건다심하고요. 한 봉지에 만 오천 원, 꼭지미역도 한 봉지에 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국내산 추젓하고요. 신안산이고요. 국내산 육젓입니다. 좀 더 크죠. 그 다음에 멸치 액젓하고 까나리 액젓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멸치젓까지 판매하고 있고 국내산이고요. 통멍게는 양식 통영산입니다. 자연산 해산 완도산이고요. 자연산 뿔소라도 완도산입니다. 감사합니다.